할렐루야. 오늘 또 새날 주심을 주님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묵도하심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칠 장 주 예수 넓은 사랑 함께 찬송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풍성함이리요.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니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내 직분을 영광스럽게 여기노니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그러면 네 말이 가지들이 꺾인 것은 나로 접붙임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리니 옳도다. 그들은 믿지 아니하였으므로 꺾이고 너는 믿었으므로 섰느니라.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두려워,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준엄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도 찍히는 바 되리라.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을 접붙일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이라. 네가 원 돌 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슬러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랴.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면서 또 주의 구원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 세워주시고 오늘 하루 살 때 힘이 되는 역사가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구원의 섭리, 구원의 역사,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그렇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이방인을 구원하신 것도 유대인의 심령 가운데 또 흩으심이 있고 주님 앞에 돌아오고자 하는 그런 기회를 만드셔서 그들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이전 시간에 보았습니다. 이어서 구원의 그 역사, 사도 바울이 이제까지 설명했었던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유대인의 넘어짐으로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인의 구원으로 유대인에게 시기가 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한마디로 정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유대인이 믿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넘어졌습니다. 이방인에게 구원을 줬습니다. 그들이 믿고 예수님 앞에서 다시 나왔습니다. 그들의 구원함을 보고 시기와 질투가 일어나고 화가 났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다시 복음이 전해졌을 때 그들이 받아들입니다. 그들 중에도 구원함이 있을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겠다. 이게 구원의 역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역사 가운데 사도 바울이 중요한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놀라운 그, 어, 그 섭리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열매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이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에게 구원이 가, 어, 가게 되었습니다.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그들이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이방인들은 세상 아닙니까? 하나님 백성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 삶에 예수님으로 인한 풍성함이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삶이 풍성해졌습니다. 하물며 넘어졌었던 유대인들도 또 주님께서 다시 일으키셨을 때 그들의 풍성함이 얼마나 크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지요. 유대인들이 돌아왔을 때 하나님은 더 큰 기쁨으로 그들을 맞아주실 것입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게 하나님이 인간이 죄인인데 그 죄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주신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넘어졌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이 넘어졌습니다. 이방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은 원래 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을 풍성하게 만드셨습니다. 구원의 역사 과정에서. 그리고 이제 다시 또 이것이 되돌아와서 하나님을 다시 받아들이는 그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섰을 때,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더 큰 부요함으로 역사하셨다. 그들이 넘어진 것은 죄악인데 돌아왔을 때 더 큰 부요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신다. 죄가 있어서 넘어지시는데 하나님 구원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건 뭡니까? 풍요함, 풍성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요함의 역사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구원 역사는 이렇게 부요함의 역사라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구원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백성을 선택하시고 구원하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주셨는데 다시 이방인의 전도되게 하시고 다시 유대인들이 돌아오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백성들을 온 열방에서 다 이렇게 모으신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통해서 이루시는 것, 부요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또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지요. 십오 절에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이 구원의 역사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특별히 유대인이 다시 돌아오는 부분을 주목해서 보면서 이제 고백하는 이 부분이 참 놀랍습니다. 심오한 측면이 있습니다. 십오 절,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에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이방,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넘어간 건 유대인들이 걸려 넘어져서입니다. 율법을 붙들고 있다가 넘어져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세상에 부유함이 들어갔습니다. 유대인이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세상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졌습니다. 이방인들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런데 이번엔 이제 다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왔을 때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들은 버려졌을 때 죽은 자였지 않습니까? 근데 다시 살아났습니다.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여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죽은 자들, 사망에 매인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생명이 이제 용서받은 그 하나님 백성에게 주어졌습니다.
여기에 바로 유대인을 버리고 다시 되돌리는 이 구원의 역사, 그리고 이 과정 가운데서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전해졌다가 다시 또 그들을 포함해서 유대인들 중에서 남은 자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이 역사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부요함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이 과정 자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연상시킵니다. 버려지고 속죄하시고 살리시는 역사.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사는 인간의 역사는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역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이 세기에 이레니우스라고 하는 교부가 있었습니다. 이레니우스 교부가 이 세기에도 있었고 사 세기에도 있었고 두 분이 있는데 유명한 분이요. 근데 이 세기에 있는 분이 recapitulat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습니다. 다시금 회복시키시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역사 가운데서 일어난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바로 그것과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그 모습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게 구원의 역사인 거죠. 버림과 살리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역사도 구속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참 심오한 그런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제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기에서 이 구원 역사에 정리한 것을 비유로 설명합니다. 십육 절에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거룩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처음 익은 곡식, 하나님께 첫 열매를 바치라 해서 그렇게 바쳐진 건 거룩한 거 아닙니까? 그럼 그것으로 인해서 그 곡식도 그렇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나머지 곡식들도 하나님 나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이니까 거룩한 것들이죠. 바쳐진 그 곡식도 거룩한 것. 그러니까 그걸로 떡을 만들면 떡덩이도 거룩하고 하나님께 바친 백성들 거룩하고. 그러니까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 즉 그것을 빻아서 만든 떡덩이가 거룩한 것처럼 뿌리가 거룩한 즉 그 가지도 거룩하니라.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은요, 맨 처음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그 구원한, 구원의 백성으로 산 유대인들이 하나님 원래 하나님 백성을 거룩하게 선택하신 그 거룩함이 있었기 때문에 접붙임 받은 우리 이방인들도 거룩하여졌다, 가지도 거룩하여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유명한 비유지요. 구원 역사를 설명할 때 쓰는 비유입니다. 참 감람나무가 유대인을 상징하죠. 참 감람나무가 있었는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감람나무라 가지를 꺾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꺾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돌감람나무에 가지를 참 감람나무에 접붙였습니다. 그래서 돌감람나무를 통, 가지를 통해서 열매를 얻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돌감람나무야 기억해라. 내 열매는 사실은 그 참 감람나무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것이라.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셨을 때 하나님 백성을 선택하시는 것, 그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것, 처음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시면서 있었던 바로 그것 때문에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는 것, 그러니까 뿌리 때문에 가지가 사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겸손해라. 원 가지도 꺾으셨는데 접붙인 너희 가진들 꺾지 않겠느냐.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원 가지도 다시금 접붙이시지 아니하겠느냐. 돌감람나무도 접붙였는데 원 가지를 접붙이신 거야 더 쉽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돌감람나무, 참감람나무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돌감람나무도 참감람나무도 열매를 맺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런 뜻을 이루시는 것을 비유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기억하라. 너희들은 뿌리 때문에 사는 것이라. 그 뿌리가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하나님의 선택하심과 은혜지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도 세워졌었고 이방인들도 세워졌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명한 비유입니다. 읽어보시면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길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은 이렇게 구원 역사를 통해서 모든 자기 백성을 부르시기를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풍성함을 이루시고자 이 일을 행하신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산다고 하는 것, 주 안에서의 부요함을 누리고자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 고백하면서 어려운 때지만은 우리 안에 구원의 역사가 있고 구원의 열매가 있다, 부요함을 허락하셨다 믿으면서 고백하고 기대하면서 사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저희들 구원하심을 감사합니다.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부요함을 약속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주님께 의뢰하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항상 뿌리가 튼튼하게 내려져서 귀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열매 먹으며 사는 귀한 하루로 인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